좀 있어?
아우, 맞니?
오늘따라 개킹받는 스타일로 맞이하는 민수씨.
스타일이 축구 혹시 죄송한데 세르히오 라모스를 따라하신 건가요?
아, 나 머리가 길어서 양해 좀. 공오 시즌인가? 어, 공오 시즌.
<laughs> 음,
아, 근데 내가 다이소 몰까지 다운받아가지고 찾아봤는데 그 <clears throat> 다이소에는 거짓말 탐지기가 없대.
음. 있을 거라며.
미안.
그래도 사과는 빠르다.
어쩔 건데 그래.
아트박스까지 또 그럼 가야 되잖아.
그 신촌 가면 돼. 홍대는 너무 멀고. 그래서 결국 신촌까지 기어왔네 이걸. 어제 좀 찾아보지.
미안한데 너가 다이소에서 판다고 했어.
머쓱하니 바로 따봉으로 무마한다.
여러분 다이소몰 애용하세요. 다이소몰.
너 내가 카톡 보내줄 테니까 꼭 캡처본 올려라.
<laughs> 그래서 신촌까지 사실 금방 오지, 연희동에서.
갑자기 어딘가 아파 보이는 공재영.
뭐 어쩌라고 이러는 거야 이거. <laughs> 아, 나 머리가 너무 길었어. 그래서 헤어밴드를 착용하지 아니하면 아니하는 상태가 됐어.
그냥 삭발해.
아니, 내 미용실 해주시는 분이 지금 태국 가셨거든.
어. 음. 뭐 축구 보러 가신 거야?
아, 한 달 동안 태국을 하셔가지고 어, 삼월 말에나 돌아오셔.
<laughs>
그래서 내가 그때까지 머리를 자르지 못해요.
나도 마, 만만치 않게 길긴 했어 머리가 지금.
벌려진 홍합 같기도 하고. 오, 얘 뭐야 뭐야, 나 뭐 받았어. <laughs> 내가 배고파. 우리 뭔 촬영하고 저 백치김치찌개 먹었지?
연대에서 뭐 찍은 날인데.
아, 그냥 안 찍고 축구, 축구만 했던 날 아니야?
아니 아니야 뭐
뭐 찍었는지 헷갈리는 걸 보니 나름 열심히 산 듯한 이 유튜버들.
축구했나? 그대 들어갔나? 뽀로뽀신가인가?
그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. 그거였던 것 같아.
어, 그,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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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됐어.
어, 벌써 그때야, 그때야? 이거야, 이거. 고기국수 내가 말한 거.
도토리 칼국수?
아니야, 이거, 이거, 이거.
<laughs> 천하 일면 아, 어, 야, 칠천 원이면 혜자인데?
뭐라, 천하일면, 아, 이거, 이거 고기국수 보이지? 어, 아, 괜찮, 괜찮은데? 야부리소바도 파는데?
아브라야 미안.
<laughs>
지 읽고 싶은 대로 읽는 미친 사람.
뭐 브라자라고 두지 마시게 그래.
여기 골목도 사실 알게 모르게 맛집이 많아요.
응.
인간이 없을 뿐이지. 이것도 되게 신촌 나 고딩 때부터 있었던 건데.
그 전부터 있었을 거야 아마. 우리가 신촌에 고딩 때부터 와서 그렇지.
그러니까 역시
아, 야, 저 건물이 저렇게 됐어?
심지어 라쿠도 아니라 라큐였잖아.
라쿠는 뭐야? 뭐 라쿠라쿠야?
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러버린 그들의 추억.
아니 근데 저것도 지금 비어있는 지 몇 년 됐냐?
어. 아, 진짜 그렇게 오래됐어?
나 군대 갔다 와서부터 비어있었어.
아, 진짜?
어.
근데 너 군대 안 갔다 왔잖아.
<laughs> 체험판.
아, 오픈 베타.
어, 디엘씨 사야 돼.
<laughs> 우리 또래 이래보고생들은 다 알겠지만 학교 끝나고 맨날 갔었잖아.
여기가 음료수가 무한리필이었어.
어, 맨날.
그 컵 줘가지고 여기다 그냥 따라가지고 먹으라고 이렇게.
마실 게 무한리필이었던 이 노래방.
아, 그래서 저 라큐 노래방 하면은 환타 파인애플 향이 제일 먼저 떠올라.
어, 너 뭘 좀 아는구나. 환타 포도는 목이 막혀.
아, 그렇게 디테일하게 따져본 적 없.
쓸데없이 확고한 신념이 있는 오민수 씨.
아니야, 환타 포도가 목이 막혀 진짜로.
어. 아, 진짜.
구라가 아니라. 어.
미안해, 너무 근접 촬영 아니야 이거?
어? 뭐냐 이거?
뚜깔 뚜깔 육천 원 십 회잖아.
근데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해?
야, 근데 야, 국, 한우국밥이 육천 원이면 진짜 예전. 알고 알고 봤더니 육만 원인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점, 점 육.
확실히 다행히 아트박스에 있네.
어.
없었으면은.
<laughs> 없으면 인간 거짓말 탐지기 돼야지.
<laughs> 야, 근데
생각보다 어마어마한 가격.
왜 이렇게 비싸?
하지 말까?
<laughs> 방법이 있어.
뭔데?
진 사람이 다 내.
뭘로 해서?
어?
아, 이따가 이거 해서 지면 아, 콜?
어, 어. <laughs> 그러고 돈 낸 사람이 갖고 가, 집에. 자기 집에.
콜?
씹쿨. 뭐, 뭐해?
아, 재밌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았어. 너, 너 마블 개 못하잖아.
오.
나 또 공재영 상대 부루마블 성적 육십사 전 육십사 승이야.
미안한데 칠십사 전 칠십사 승이야. <laughs>
나 이런 말까지 안 하려 그랬는데 다이소 한 번 더 가야 돼.
왜?
건전지 미포함.
미안한데 여기서도 팔걸?
다 다이소가 쌀 거야. 가, 가, 가자. 어쩌라고 씨.
야, 카메라 어디다 설치하지?
뭔가 표정이 안 좋은 민수.
너 이거 열어봐.
어?
너 이거 열어봐.
왜 안 열리냐 이거?
너희 너희 그지 같은 게 무슨 표시일 것 같아 이거?
눈에 존내 선명히 보이는 드라이버 필요 표시.
아,
아, 근데 드라이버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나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 드라이버 하나 챙겨주지.
여러분, 아트박스 거짓말 탐지기는 쓰지 마세요.
뭐, 뭐 어디 드라이버 빌릴 데 없냐?
편의점 같은 데서 팔지 않나? 제발. <laughs>
아, 집 가기 귀찮은데.
저 지에스에서 팔 것 같아. 제발. 제발.
다이소에도 팔긴 해.
언제 다시 가, 다이소까지. 어, 나 대가리가 왜 이래.
아, 촬영 접을래?
바로 세워나와버린 진심.
어, 그냥 다음에 찍자.
그래, 접어 그냥 이거 엿 같은 거.
어.
사월 일일에 찍어. 사월 일일에 올리지 말고 이거. 엿 같아서 못하겠다 이거.
어?
그냥 저 팰까? 그냥 바닥 없는 채로 써도 되잖아.
아 이거 어떻게 부시게 이걸.
어. 아니, 남자 둘이면 할 수 있지 않을까? 밥 먹자. 미안해, 코코넛 가르는 원숭이 마냥 그러지 말고 가자.
미련하게 미련이 남은 공재형.
미련 존나 남는데 이거?
<laughs> 야, 줘봐. 해보자 한번.
아 근데 아니야, 여기에 뭐가 있나? 근데 무조건이야. 내가 보기엔 이거 이거 무조건 따야 돼.
아니 당연하지. 이거 안 잘라면 이거 잘라야 돼.
<laughs> 표정이 표정이 왜 그러시죠?
오늘이 만우절 같아. 세상이 우리한테 개구라를 치는 것 같아.
아니 진짜 드라이브.
드라이버, 드라이버. 드라이브가 아니라 드라이, 드라이브는 너가 그 저장 야동 저장하는 데 쓰는 게 드라이브고.
왜 틈새 개그잖아. 왜 안 받아줘?
밥이나 먹자. 사실 공복이야. 그래도 그냥 봄 됐다 완전 이제 뭐.
갑자기 봄 타령하는 봄민수.
갑자기?
오늘 비가 오는 거 맞아? 비가 안 오게 생겼는데 너무 아름다워 날씨가.
밥이나 먹으러 가자. 뭐 먹어?
룰렛 돌려 그냥.
고기국수 먹자며 미친놈아.
아 근데 여기까지 나왔는데도 그냥 먹기가 아쉽잖아. 먹을 게 너무 많아. 등촌도 맛있어 보이고 시사 일본 학원도 맛있어 보이고. 아 닥쳐. <laughs> 씨에스이십오 다 안 먹어. 여기 옆에 이것도 하나 넣고 점심 특선 있는 거 있잖아.
룰렛을 제작하는 그들.
그거 하나.
점심 특선?
아니 미친놈아, 점심 특선이 아니야. <laughs> 이거라고 해야지. 숯불고기라고 해야지.
아니 저 어차피 이거 먹는다는 거 아니야?
아 점심 특선이 한둘이 아닌데 지금.
<laughs> 나, 나 순간 이거 나오는 줄 알고.
어. 가자. 저게 뭐냐?
개신기해. 약간 퍼포먼스 이런 느낌이야.
어우 씨.
와, 상타치다.
야 너무 탐나는데 바꿔 먹을래?
근데 그거 알아?
뭔데?
나도 이거 탐나긴 해.
아니 뭐 들었냐? 오. 야 이거 야들야들해 보인다 이거.
어. 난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 보여.
<laughs> 안 꺼져?
그러게.
이거 야들야들해 보이네 진짜.
아 여기 진짜 맛. 아니 룰렛이 잘 룰렛이 잘 나왔어. 우리가 밥 먹으면서 나눈 대화를 여기에 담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다. <laughs> 올리
넌, 넌 깜빵 가야 돼 그럼. 잘 먹고 갑니다. 이게 뭐야 근데? <laughs> 이게 뭐야 신촌까지 와가지고.
재밌잖아.
아우씨.
나중에 이런 게 다 추억이 되는 거라고.
<clears throat>
어딜?
그 나 옛날에 그거 했었던 거 있잖아.
밴드 공연.
어.
어, 이건 나도.
그새를 못 참고 또 헛짓거리하는 재영이. 남의 가방에 스티커를 붙인다. 개빡치네.
할 수 있으면 난 좋지.